문우야.
예.
내 멤버들 다 도라이들밖에 없니?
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What's your vision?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어... 뭐죠, 능님?
톰가제리.
맞습니다. 오늘은 뭐라고요, 뚜띠님? 똑같이 해주시죠.
네?
<laughs>
똑같이요?
아닙니다. 오늘 톰과제리 할 거고요. 어, 댓글 중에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램님, 팀 뽑는 거 제발 방송하기 전에 미리 팀 뽑아서 오지 좀 말아주세요. 어? 재미가 떨어져 라고 댓글이 써 있었는데, 저희는요, 팀을 항상 방송 키고 뽑습니다. 근데 단지 저희 유튜브 영상에는 안 올라갈 뿐입니다, 여러분들. 네. 생방송에서 시청자분들 보는 앞에서 팀 뽑, 팀을 뽑고 시작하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제 멤버들 소개하고 갈 건데, 그 전에 오늘 저 톰이고요. 자, 그리고 문호님 톰 나오셨고요. 여기 톰 집을 지키는 멍멍이 피디님 나오셨고요.
네?
나머지 분들은 이제 제리가 나왔습니다. 네, 그럼 이제, 아, 근데 오늘 제리들 조금 상태가 조금 좀 심각한데?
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Hi. 안녕.
아, 네, 소개해주세요.
어.
나 김조돌 김조돌 김조돌.
안녕하세요. 램램TV 대표 조용한 또라이 김소돌 김
오케이, 뚜띠님. 자, 다음.
안녕하세요. 램램TV 대표 브레인 똑딱이 꼬이입니다.
오케이, 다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친구, 여러분들의 말동마, 여러분들의 아이돌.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씨.
아, 느기 이제 진짜 방송인 다 돼간다, 그치?
맞아, 맞아.
와, 철판 오지게 깔았네. 괜찮아? 어. 하긴 그 정도 철판은 내가 방송, 넌 철판 얼마나 깐 거야? 어? 자, 오케이, 이제. 자, 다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피디님이에요.
세다.
오케이, 피디님. 오케이. 자, 다음.
하이루 바카 바카 안녕 하삼.
네.
어, 부끄러워.
이십 년간, 네, 이십 년간 일 년에 두 살씩 먹은 램램TV 대표 아재 보이스 문어예유.
어떻게 하는 거야? 쫀득이가 한번 다시 한번 보여줘봐.
어? 네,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돼?
아니야, 너 하던 대로 해.
안녕하세요.
아유.
아,
아, 부끄러워.
아, 못 망했네.
원래, 아, 하던 대로
아유.
어.
해라, 그냥.
아이.
안녕하세요.
아유.
이십 년간 눈으로만 살아온 만렙 럭키 가이 램램TV 대표 깨돌이 쫀득이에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내가 부끄럽냐. 여러분, 여러분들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가장 자신이 가장 부끄러울 테니까, 여러분들.
형님, 형님, 여기, 여기, 여기 오세요.
자, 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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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뭔데? 어이!
어?
어이,
뭐야, 이씨. 야, 돈 좀 있니?
어?
뭐해?
어? 뭐 시작한 지 일 분도 안 됐는데 뭔.
뭐 하났을 거 아니야, 좀이라도.
아니, 일 분이라도 돈은 모아놨을 거 아니여.
그래, 임마.
아니, 지금 벌써 지금 몇 달째 밀리는 거예요.
지금, 아유, 벌써.
하... 죄송합니다. 가져올게요. 잠시만요.
아이, 갖고 와.
형님.
타이머는 이거 이따 킬 타임 시작하면 할 겁니다. 일단 꺼내야겠다.
내놔.
아, 예, 저는 뭐 많이 모아놨죠?
아니, 돈으로 바꿔와!
아, 좋아, 좋아.
이씨.
받기 싫음!
가져왔습니다.
받기 싫음, 마, 이 자식들아! 돈 줘다 뭐라 해요!
나와, 나와, 누가?
야, 돈! 아.
더 있었네, 이 자식, 이거.
뭐야, 너.
내놔. 어?
어.
이 자식 봐.
막는 자식이.
<laughs>
아그야!
예.
형님!
여기 있습니다!
그래.
예?
빨리 줘.
돌아.
하나, 이분들이 장난하시나. 잠시만요.
몇 달치 모아둔 거 있잖아. 뱉어, 빨리!
아, 이러면 우리가 뚫고 들어갈 수밖에 없어.
뚫고 들어와.
우리 이런 거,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아.
아니, 뚫고 들어와 보시든가.
아, 뚫지 마. 야, 아이. 야!
아니.
야, 아그야, 들어와, 너도.
아이.
아, 이거 한번 깽판 여기 한번 그냥 오파 여기 그냥?
형님! 갈아엎어, 이거!
들어.
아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아, 잠깐, 죄송해요. 아, 자, 가자, 일단. 아, 좀 쎄, 세네, 쟤네.
죽었어, 아주.
저기, 멍멍아.
다음에 봐.
형님, 여기 있습니다.
그, 바꿔놔, 돈.
예.
음. 이번엔 내가 바꿀 건데, 다음부터는 바꿔놔.
아, 주머니, 주머니, 주,
아, 승현이, 그래. 승현이 열 개 또 고맙다.
주머니 주셔야지, 예.
어? 주머니?
주머니, 음.
그래. 그, 미안한데 넌 멍멍이니까 멍멍 해줄래?
망.
그래. 귀엽네. 자, 일단 우리 하나를 더 열어야 돼. 아니, 문호야!
형님!
뭐 하고 있어? 잠깐만. 얘네 왜 이라.
왜 일 안 해?
나 여기 열 개.
오이, 돈 많이 버네, 얘네.
자, 윈드님 열 개 감사합니다.
내 마음을 가져버렸어.
뭐하냐? 멍멍아, 미안한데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렴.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
아, 멍!
왜 저희, 저희 강아지 뭐 잘못했나요?
어?
저희 강아지 뭐 잘못했나요?
저희 강아지라니. 내 강아지인데. 내 건데.
그게 네 강아지야. 내가 샀어.
니가 뭔데 날 사?
내 거야 임마.
미안, 내 거 아니구나.
멍!
<laughs>
잠깐만, 일단은 저기요!
예?
죄송한데요, 당신 요주의 인물이라서 좀 설치 좀 하고 갈게요. 이거 건들면은 진짜 뚜띠님의 비밀을 폭로해버릴 거니까 비켜보세요.
이게 뭔데요? <laughs>
조심하세요. 방송 놀 생각하지 마시라고. 알겠, 알겠어요?
아니, 이게, <laughs> 아, 이게 뭐 톰과제리야, 뭐야?
<laughs>
뭐냐고?
통과쟁이다 임마!
이게 경찰과 도둑이야?
조심해.
아, 그래요?
아, 아니 저기 아그야, 너 좀 애들 삥 좀 뜯어봐라 잉.
형님, 형님, 여기 있습니다, 형님.
그래, 어딨어 애들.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소녀를
어이, 우리 형님 납신다, 이 자식아!
참지 못해. 밖으로
대답 안 하네.
그 애들
나가버리고
아따, 아그들 대답을 하네.
얘는 건들지 말자 그냥.
노래 끝이라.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어, 어, 형님, 저 진짜, 어, 저,
야, 위험할 뻔. 너 진짜, 너 진짜 삐처리해주세요.
저 죽을 뻔했어요.
미리 삐처리해주세요. 너 진짜 <laughs> 조심해 진짜.
죄송합니다, 형님.
알겠냐?
네.
내가 몰래 가서 카메라 설치하고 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형님.
아,
또또또또 비기.
다음 집을 찾으러 가볼까?
뭐야, 어디서 이상한 소리 들려?
으쌰라, 으쌰.
샤라, 샤.
으쌰라, 으쌰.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개미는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아들도
이거. 아따, 형님 노래 잘 부르시라.
열심히 애를
무서워하지?
구수하지.
하네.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우리, 우리 주인님은 말이 없다, 멍.
내가 생각보다 진짜 도라이를 봐가지고 할 말을 잃었네.
아, 그렇, 그렇, 그렇나, 멍?
야! 어디 자려고 있어 이 자식이.
<laughs>
일어나! 이씨! 일어나. 저기 인중 옆에 있는 털 뽑아버리기 전에.
아!
오메, 오메.
<laughs> 진짜 청테이프 인중 붙여가지고 확 떼버릴까 보다 그냥.
죄송합니다.
무서워. 역시, 역시 전국구 형님.
야, 다음 또 어디야?
형님, 죄송한데 못 찾았습니다, 형님.
아니 죄송하면 빨리 찾아 이씨! 어, 잠깐만.
찾을 거야, 이씨! 아, 어디 있는 거야, 얘들?
음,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잠깐만, 근데 저, 제리가 네 명이었나요?
또띠형, 또띠형!
그렇지라.
어디 있는 거지, 이 자식들?
어, 이 형 언제 갔어?
뚜, 뚜띠 형.
아들아, 어딨어?
뚜띠 형, 어딨어? 띠, 어딨어?
형님, 찾았습니다, 형님!
여기 쓰레기만 나와. 아.
야, 인중에는 그냥 다 뽑아버리기 전에 그냥 가만히 있어. <laughs> 미안, 미안.
아. 왜 그 스페너시 라인 오플레인 더 레코미오네 열레.
음, 이제 정신병자.
야, 문우야.
예.
내 멤버들 다 도라이들밖에 없니?
예?
갑자기 눈물 날라 한다, 야.
왜요?
아.
왜요? <laughs>
아니야. 아씨. 아. 야, 문우야, 어디야? 한 명 또 어디냐?
저기 정신병자 집이요.
아이.
저기 좀 피해서 가자, 형님.
여기 저기 좀 피하자. 좀 피하고, 야, 마지막 준득이 한 명 좀 구해와봐.
이, 이쪽으로 오시죠. 아, 준두기 이거 꽁꽁 숨었어요. 안 보여요.
나 저기 집에 가 있을 테니까 알아서 눈치껏 찾아놔, 알겠지?
형님
음.
빨리 가세요. 예.
찾았지?
<laughs> 저, 아지만, 아, 예, 예, 찾았어요. <laughs> 예, 예, 찾, 찾았습니다, 형님.
<laughs> 아니. 그래? 저 피디나 돈 좀.
예, 예, 형님.
그래.
멍.
크, 많이 모아놨네.
아따, 그렇지라.
자, 그러면은 이제 무기 하나를 좀 뽑아가야 돼, 이제. 그래야지 애들이 좀 겁을 먹거든.
아, 형님!
왜, 왜?
여기 왜 안 오십니까? 여기 유인원 한 마리 발견했는데.
<laughs> 왜 이런?
예.
야, 아무래도 나, 내가 동물 얼마나 좋아하는데 동물한테까지는 돈을 뜯을 수가 없어. 어디야?
형님, 그 마음 싹 달라지실 겁니다. 일로 오시죠.
뭔 소리야. 야, 동물 얼마나 좋아하는데. 없잖아, 야.
아니, 이제, 야! 어디 갔어요? 있었, 아, 형이 있었어요. 진짜 장난 안 치고.
아, 이 자식 형님 오랜만에 뚜껑 열리게 하네.
아, 형님, 아, 일단 진정하시고요. 제가 그럼 일단, 네?
안경 벗어. 벗으라고 안경.
여기, 여기.
이 자식이 안에도 안경을 써나? 이 자식이. 너, 너 많이 컸다?
형님, 형님, 제가 이거 드릴게요.
어?
아니, 이거 뜯어보겠습니다.
야, 그거 너 이거 뭐야? 이거 핑크색 뭐야? 이거 이러다 등으로 가겠다 아주 그냥. <laughs> 어? 조심하자 진짜. 관리 똑바로 해라. 가오가 있지. 씨. 아, 좋다.
아따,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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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멍멍?
준석이 왔으라.
준석이가 왔어?
멍.
어디?
갔으라.
갔어? 오케이.
돈, 돈, 돈 받아가야.
아, 아 유인원 얘 언제 오는 거야? 형님, 유인원 왔습니다, 형님! 유인원, 유인원!
그래?
예!
어, 알겠어. 가볼게. 얼마? 잠깐만, 나도 본 거 같거든?
형님, 제가 뭐라 했습니까? 제 마음 싹 달라질 거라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형님?
아니, 아니야, 귀여웠어.
형님! 오. 형님! 형님! 형님!
야!
예?
돈 내놔.
제 가진 게 없지 말입니다.
아니, 그건 너 사정이고요.
마.
예? 아니, 그건 너 사정이고요!
아!
아, 시원시원합니다, 형님. 나이스 샷! 아, 형님, 전 아니고요.
아, 예.
아니, 사정 아시면 봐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돈 벌어 드릴게요.
내가 이따가 일 분 뒤에 올 거니까 코인 열 개 만들어놔.
예. <laughs> 열 개요?
음.
아, 형님 너무 양심, 양심 너무 없으신 거 아니십니까?
내 것까지 다섯 개. 아. <laughs>
구해놓겠습니다.
그래, 구해놔라.
예.
그래.
그래, 마.
아, 잠깐만. 그리고 너! 너, 임마, 너!
예?
아니, 준득이.
예. 예.
너도 도망갈 수 있으니 감시 카메라 두고 갈 거야, 알겠어?
<laughs> 알겠습니다, 형님.
혹여라도 도망갈 생각 말어, 잉?
도망갈 생각 하지 말, 말아라. 이거 건들기만 해.
오케이, 오케이.
가만 안 둘 거야. 자,
형님, 출국하실 시간입니다, 형님.
어?
출국하실 시간입니다, 형님.
어디로?
<laughs> 저기, 뚜띠 집으로.
과연, 과연 문어의 드립은?
어디서 말 같지도 않은 드립 치고 있어.
아! <laughs>
<laughs> 어, 말 같지도 않은 드립. 야, 너 나한테 와봐.
예?
예, 예.
이거, 이거 줄 테니까 이거 아이템 뽑기나 하고 와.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그야! 아니, 뭐야. 뚜누뚜누 여기서. 아니, 잠자지 말라고, 씨! 야! 야!
뭐야, 어디서, 어디서.
예?
아니, 저기, 예유.
누가 내 컴퓨터 해킹했어! 라가이 너한테
정신 차려야지, 정신을, 진짜.
<laughs>
나를.
에휴, 씨.
아니, 자, 문호야, 저 참교육 좀 갔다 와라.
어디, 형님?
아, 나한테 티피.
누구야? 우리 형님 건드리기!
카메라 안 건드리게 아까처럼 대각선으로 쏴줘. 아니, 이 자식이 아까부터 자고.
정신 차려야지, 정신을. 어?
<laughs> 정신 못 차렸지, 쟤네?
지금 못 차렸어요, 형님, 쟤네.
<laughs> 그니까 말이야, 이씨.
아. 아.
야, 여기도 참교육 각이다.
아, 뭐야?
정신을 차려야지, 정신을. 어?
야, 유인원 나와. 야, 나오라고!
유인원!
뭐야, 이거. 이사갑니다, 김뚜띠? 찾아와. 아그야, 찾아와라!
예, 찾아오겠습니다, 형님! 금방 샀습니다, 형님.
왜? 미안한데 너 아무리 우리 팀이지만 너무 졸려래, 목소리가.
<laughs> 졸려, 졸려하다니.
<laughs> 너무 앞자리 같잖아.
뭐야, 따라오지 마! 뭐야, 너 뭐야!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